요즘 너 T야? 라는 말을 많이 듣곤 합니다. 상대의 말에 공감을 표시하기보다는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 사실에 입각한 말을 자주 하곤 하는데, 이런 사람들을 두곤 너 T야? 라는 표현을 쓰곤 하더라고요. 하지만 네, 맞습니다. 저 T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요. 수평적 위치에 있는 사람이 저를 지칭할 때는 T인 사람이라고 하겠지만 수직적 관계에 있을 때는 뒤에서 저를 꼰대라고 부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사람마다 공감을 표현하는 방법이 각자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T의 화법이 사람들에게 더 크게 와닿을 수 있지 않을까요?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은 제가 직접 검사를 해보진 않았지만 대문자 T인 저자의 관점으로 사회에서의 생존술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세이노, 이름만 보고 세이노가 일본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알고 보니 세이노는 현재까지 믿고 있는 것들에 대해 no라고 말하라는 뜻, 그러니까 say no라는 뜻의 필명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인 저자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순자산 천억 원대의 자산가로서 다음 카페 세이노의 가르침 회원들이 세이노의 글을 정리하여 출간한 책입니다. 이 책은 온라인 서점에서 육천사백팔십 원에 팔고 있고 심지어 전자책으로는 무료로 제공되니 꼭 읽어보시면 좋겠지만 우선 찍먹부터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이 책에서 키워드를 세 가지만 꼽아보자면 경쟁, 몸값, 부자로 볼 수 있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데는 신이 내린 어떤 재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학벌도 배경도 자격증도 큰 도움이 안 된다. 그저 우리는 우리가 속한 분야에서 다른 보통 사람들과 경쟁하여 이기면 되는 것일 뿐이다. 그들이 놀 때 놀지 말고, 그들이 잠잘 때 잠을 덜 자고, 그들이 쓸 때 덜 씀으로써 목돈을 준비하고 기회를 찾으면 된다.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서에 가까운 책이기 때문에 다소 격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부자가 되고 싶으면 제대로 노력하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자의 노력의 의미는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하기 싫어하는 것들을 더 많이 하는 것이 노력이라고 말합니다. 학벌이나 배경, 자본 등이 없는 보통 사람들은 노력해봤자 무의미하다고 믿고 노력조차 포기해버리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의 경쟁자는 천재가 아니라 결국은 자신의 의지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결국 부자로 가는 길은 자기 투자를 해서 몸값을 높이는 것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무슨 일을 어느 정도로 할 수 있는지가 몸값을 높이는 것의 핵심인데, 일을 재밌게 하다 보면 몸값은 자연스럽게 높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일을 재미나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일을 완전히 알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뼈를 때립니다. 요즘은 주어진 일 이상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그만두고 직장에서 최소한의 일을 하겠다는 조용한 사직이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절대 부자를 부러워하지 말라고 단호히 얘기합니다. 결국 평생 가난하게 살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투자를 열심히 하여 연봉을 증가시키는 것에 무슨 의미가 있냐고 몇몇 사람들은 생각을 하겠지만, 연봉을 오백만 원 더 증가시키는 것은 연 이율 오 퍼센트 기준으로 일억 원의 금융자산을 굴리는 것과 같습니다. 일억 원의 목돈을 모으기에는 어려워하면서 연봉 오백만 원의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것은 평생 돈에 휘어잡혀 노동의 노예로 남아있게 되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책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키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부자들은 어떤 사람인지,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돈, 돈, 돈 거리는 책이 아닌가 싶은데 맞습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시대의 모든 것은 돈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뒷전으로 하고 명분을 내세우는 사람은 위선자일 뿐입니다. 전쟁터에서 휴머니즘을 찾지 말라는 저자의 말처럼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경제전쟁에서 휴머니즘을 찾다 보면 축출되기 마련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은 이것의 본질을 이해하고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다만 성공과 행복은 다르며 어떠한 실패도 불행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자가 말하기를 실패한 자보다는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져 자기 변화를 꾀하지 않으면서도 돈과 성공과 행복을 아주 편안하게 꿈꾸는 사람들이 비난할 대상이지 어떠한 삶도 열등하다고 일방적으로 매도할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이 말이 대문자 T인 저자의 조언이자 위로이지 않을까요? 이 책은 누군가 보기에는 듣기 싫은 참견이나 훈수처럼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생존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누군가에게는 겸허히 받아들여야 할 조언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